칼라강판 지붕공사 방법과 비용 산출 및 자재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한농스틸로 문의하세요. 이곳은 이 층 주택인데 일 층보다 이 층이 조금 더 작은 형태예요. 견적 산출은 평수에서 단가를 곱해주는데요. 실제 시공 면적을 계산합니다. 옥상을 보면 두 개로 나눠져 있는 모습이죠. 이런 경우 작업량도 늘어나고 자재도 추가될 수 있어서 견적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바닥 타입 지붕공사 작업이 끝난 모습이에요. 옥상이 나눠져 있는 부분에 벽이 있기 때문에 자재도 추가되고 일도 늘어난 것을 알 수 있죠. 옥상의 경우 계단 옥탑이 있거나 노출 계단이 있는데요. 노출된 계단의 경우 상황에 따라서 선택하며 선택 여부에 따라 견적이 달라져요. 옥상은 바닥 타입으로 마감을 했고 계단은 미포함으로 했는데 바닥 타입은 난간대를 유지하므로 내벽도 시공 면적에 포함되어 반대편에 있는 옥상에서 찍은 모습이에요. 반대편 옥상은 경사 각도가 있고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난간 벽을 살리지 않았습니다. 칼라강판 지붕공사 특징은 원천 차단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바닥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바로 들어가며 우레탄 제거도 필요 없습니다. 슬레이트 타입으로 똑같이 사용을 했는데요. 슬레이트 타입은 심플하기 때문에 깔끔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찾는 타입이에요. 바닥 타입은 두 곳까지가 기본이며 외벽도 계단처럼 상태에 따라서 선택을 해줍니다. 지붕공사 비용 외로도 선택사항이 많아요. 바닥 타입으로 할 때는 스텐물 바지를 기존 우수관에 연결해주며 우수관이 좁은 경우 막힐 수 있기 때문에 크게 타공을 해줍니다.
목재와 철재를 병행하는데 목재보다 철재가 비싸기 때문에 단가가 올라가게 되며 철재는 중량이 무거우므로 하중에 주의가 필요해요. 옥상 아래 천장이 지저분한 경우도 이곳처럼 천장을 덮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지붕공사와 다르기 때문에 별도 추가입니다. 한농스틸 옥상 방수는 닫고 물건을 올릴 수 있고 증축 인허가도 필요 없는 공법이에요. 태풍에도 안전해서 고층에도 걱정 없어요. 외벽에서 누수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상태를 보고 선택하시면 되고요. 외벽은 한쪽 면이나 부분적인 작업이 가능해요. 칼라강판 지붕공사 비용은 실사가 필요하며 전화 상담으로는 대략적인 것만 알 수 있어요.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